아, 오늘 사실 애들하고 옆집에 그 가족 단위 식사를 왔는데 여기가 너무 창밖에서 봤을 때 그냥 아늑하고 좋아, 좋아 보여가지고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왔는데, 아, 진짜 인테리어가 너무 좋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사장님도
네네.
되게 좋아 보이고 음악도 좋고 그래서 아유, 이, 이 벽지 고를 때도 <laughs> 예, 벽지 되게 예쁘네요.
벽지 예쁘죠?
아, 그리고 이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, 이런 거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?
네, 직접 수제 비정제 설탕으로 하는 거예요.
어, 어,
여기가 안에 있어갖고 잘 안 보여요.
예,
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근데 오신 손님들이 계속 손님 몰고 오세요.
예, 어, 조용하게 그냥 뭐 이렇게 좀 뭐랄까 힐링 힐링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아니면 예, 예, 예.
여기 시골 같아요. <laughs> 그냥 있으면. 네네, 맞아요. 옥상도 가보세요.
어, 옥상 가서 찍어도 돼요? 이제 여기가 이, 이 층 루프탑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계단이 우선은 계단이 되게 조용하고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막 이 조명도 괜찮고. 옥상 여기도 뭐가 있대요. 어, 아, 여긴 지금 처음 가는 건데, 야, 여기도 옥상가. 아, 또 이런, 여긴 이렇게 돼 있네요. 하, 야, <laughs> 아, 그래서 여기 와보니까 드는 생각이, 어, 그냥 이 동네 사신 분은 좀 답답할 때 여기 와서 그냥 조용히 차 한 잔이나 간단히 식사하기에 어, 좋을 것 같다. 아, 등을 이렇게 다 켜놓으셨네. 아, 런치 카페. 가족끼리 애들하고 가끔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이거, 아, 이런 거 되게 그림 예쁜데. 예. 어, 오늘 여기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. 인천 구래동에 있어요.